짜면 이렇게 줄줄줄 흐르는 제형이에요. 무슨 꿀잠 쿠션이래요. 뭐 자고 일어난 것처럼 피부가 좋아 보이는 그런 <laughs> 쿠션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끼었던 자국 있죠? 이거 한번 스펀지로 미니까 난리 나요. 왜냐면 딱 지금은 괜찮잖아. 근데 결과적으로는 이 리뷰할 때 한 두세 번 쓰고는 손이 가지는 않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알라입니다. 여러분, 영상이 정말 너무 늦었죠? 진짜 이해해주시고 기다려주셔서 어, 정말 감사드려요. 이제 저도 영상을 안 올리면 제 스스로도 너무 애가 타고 막 불안하고 초조해지는 것 같아요. 지난주, 아, 지지난주 주말에 갑자기 감기가 걸려가지고 막 코 막히고 이렇게 고생을 하다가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한 어제부터는 조금 나아진 것 같아요. 요즘에 이 감기가 유행이고 또 변이가 잘 된다고 하더라고요. 걸리는 분들 정말 심하게 걸린다고 하는데 여러분들도 따뜻하게 입으시고 감기 꼭 조심하시길 바랄게요. 어, 또 쉬는 동안 베이스가 많이 나왔더라고요. 요 에스쁘아 파데, 그리고 메이크업포에버 쿠션과 요 밀크터치의 신상 글로우 쿠션까지. 그래서 이렇게 다 모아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어, 아프긴 했지만 이 얼굴 상태는 찍어놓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틈틈이 이렇게 찍어놓고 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설화수 신상 쿠션도 구입해놨거든요. 그것도 제가 다음 영상에서 리뷰 가지고 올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어, 그러면 먼저 이 에스쁘아 비벨벳 플루이드 파운데이션부터 보여드릴게요. 어, 요거 리뷰하시는 분들 보니까 이렇게 빨간 옷이랑 깔맞춤 하길래 어, 저도 맨날 검정 옷만 입는 게 좀 지겨워가지고 이렇게 맞춰봤습니다. 제가 사실 파데는 아무리 좋은 걸 사고 마음에 들어도 어, 바르기도 귀찮고 이 도구의 사용도 귀찮고 그 후에 세척도 잘 안 사는 편인데 얘는 손으로 막 발라도 된다고 그렇게 홍보를 하고 있고 또 산 게 아니라 제품 제공으로 보내주셔가지고 또 써봤거든요. 보시면 외관이 진짜 특이하고 강렬하고 예쁘더라고요. 약간 무당벌레 같기도 하고 이렇게 동그라미 반을 잘라놓은 모양으로 이렇게 열어서 써주는 그런 제품인데요. 그냥 이렇게 놔두면 이게 이렇게 알아서 섞이니까 오뚜기처럼 제형이 평상시에도 잘 섞여서 굳이 흔들 필요가 없는 뭐 그렇다고 알고 있는데 이거 제가 몇 번 써보니까 단점이 이 입구가 금방 더러워지기는 해요. 제가 엄청 오래 쓴 것도 아닌데 이렇게 보시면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쭉 짜면 이렇게 줄줄줄 흐르는 제형이에요. 이번에 컬러가 약간 밝다는 말이 많더라고요. 이렇게 완전 썬밀크 제형처럼 이렇게 펴발리는 거 보이실까요?
그리고 향은 그 에스쁘아 제품들에서 나는 그 특유의 꽃향기 같은 거 아시죠? 그 향이 납니다. 어, 저는 에스쁘아 제품은 항상 페탈 컬러를 사용해주기 때문에 오늘도 페탈 컬러를 사용해줄 거예요. 근데 또 요번 제품이 컬러가 특히나 좀 밝게 나왔다라는 후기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가지고 있는 에스쁘아 제품들과 또 오늘 리뷰할 제품들 컬러 비교를 제가 해드릴 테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바로 얼굴에 발라보겠습니다. 이렇게 손으로 대충 토도독 올려놓고 같이 받았던 요 빨간 스펀지로 두드려 봤는데요. 손으로 바르면 제형이 두껍기 마련인데 확실히 얇기는 얇은 것 같았어요. 물론 스파츌라 같은 도구를 사용하면 더 얇게 표현이 되겠죠? 저는 파데가 브러쉬든 뭐든 바르면서 자국이 남아서 싫고 어려웠는데 얘는 간편하게 이렇게 손으로 정말 막 발라도 그런 자국이 남지 않다는 거는 아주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주의할 점은 양 조절 같은데 제가 몇 번 발라본 결과 조금만 사용해줘도 이게 충분한 양인 것 같아서 소량소량 쌓아보셨으면 좋겠고 가벼워서 답답하거나 두터운 느낌이 전혀 들지 않았어요. 비벨벳 쿠션 라인의 파데라 그런지 커버력도 제형에 비해 낮게 느껴지진 않더라고요. 그래도 보통 이상 정도는 되는 것 같았습니다. 근데 이런 코 모공 부분 채워주기에는 뭔가 애매한 느낌? 스펀지로 밀면 끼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저도 최대한 이 부분은 거의 안 바르다시피 해줬어요. 그러니까 덜 발랐다고 해야 되나? 어, 무튼 전체적으로 피부를 봤을 때 광이 촤르르르 막 뿜뿜 난다기보다는 은은한 윤광이 예쁘게 나는 정도로 느껴졌습니다. 그러면 이제 반대쪽에는 요 밀크터치 올데이 스킨핏 글로우 쿠션 발라주겠습니다. 어, 베이비 핑크 컬러의 조약돌 같은 둥글둥글 귀여운 디자인의 케이스였고 메쉬망 소재의 쿠션으로 퍼프는 동그란 모양의 이렇게 구멍이 뽕뽕 뚫려있는 소재였는데요. 어, 이것도 요청이 은근 있었거든요. 그리고 세미 글로우라고 하길래 제가 요즘에 또 세미 글로우에 빠져있잖아요. 제가 밀크터치 제품을 제 영상에서 한 번도 보여드린 적이 없기도 하고 저 역시 평상시에도 한 번도 써본 적이 없던 브랜드라서 궁금했어요. 또 여기 모델이 그 트와이스의 지효님이시더라고요. 그리고 몰랐는데 이 밀크터치가 베이스 맛집이라는 소문도 있고 컬러는 총 세 가지인데 저는 그중에 공이 바닐라 아이보리 컬러를 사용해줬습니다. 그리고 이게 무슨 꿀잠 쿠션이래요. 뭐 자고 일어난 것처럼 피부가 좋아 보이는 그런 쿠션이라고 하는데 그럼 궁금하실 것 같으니까 얘도 바로 얼굴에 바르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저는 솔직히 이 퍼프부터 좀 마음에 안 들었어요.
원래 이게 약간 이렇게 벌려야지 뽕뽕뽕 뚫려있는 그런 쿠션이 많잖아요. 근데 얘는 그냥 이렇게 딱 봐도 왕구멍들이 이렇게 뚫려 있거든요. 그래서 뭔가 피부에 딱 찍었을 때 이 피부에도 점점점점 다리로 그게 보이는? 일단 그 동그란 모양도 마음에 들지 않았지만 되게 퍽퍽 이렇게 발리는 그런 느낌의 퍼프였거든요. 그리고 생각보다 제 피부에서는 글로우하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차라리 에스쁘아 파데가 더 촉촉하게 느껴졌어요. 아무래도 이게 이름에 스킨핏이 들어가다 보니까 착착 잘 달라붙는 것 같기는 했고 얘도 컬러는 에스쁘아처럼 좀 화사하게 나온 편인 것 같더라고요. 신기한 게 뭔가 얇게 발리는 것 같지는 않아서 어라 싶었는데 막상 피부를 보면 두껍지는 않아요. 정말 얇게 밀착을, 아, 얇게 밀착을 잘 해주는 제품? 그리고 커버력도 그렇게 높지 않은 느낌. 그냥 한 겹 얇게 착 붙게 가볍게 바르기 좋은 베이스 같았습니다. 근데 저의 이런 코모공 커버 정도는 잘 해주더라고요. 그럼 이렇게 반반 발라준 모습인데요. 보시면 비슷해 보이지만 에스쁘아 파데가 뭔가 오일이 한 방울 정도 더 들어간 느낌으로 더 광이 나요. 그렇다고 에스쁘아가 막 광이 촤르르 그 정도는 아닌데 이 둘을 놓고 비교를 해보자면 요 에스쁘아가 광이 더 난다는 점. 그래서 솔직히 직후에는 저는 요 에스쁘아 쪽이 어 아무래도 제 피부가 건성에 가까워서 그런지 더 마음에 들었거든요. 근데 우리가 딱 바른 직후보다 지속력이나 darkening 이렇게 N시간 후 피부 표현이 또 중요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N시간 후 피부 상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은 여덟 시 삼십사 분이고요. 제가 지금 퇴근하자마자 카메라를 켰고 오늘은 에스쁘아 파데를 어, 왼쪽 얼굴에 바르고 오른쪽 얼굴에는 이 밀크터치 쿠션을 발랐어요. 먼저 이마 유분 보세요. 둘 다 막 엄청 심하게 특별하게 엄청 유독 올라오지는 않았어요. 제가 T존만 유분이 도는 피부이잖아요. 근데 뭐 볼에 비해서 엄청나게 광이 돌거나 하지는 않는다. 어, 비슷하긴 했는데 파데 쪽이 약간 더 광이 나는 것 같았거든요. 근데 가까이서 보시면 오늘은 그냥 냅다 손으로 막 발랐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느껴지실지 모르겠는데 좀 들뜨고 끼임도 심해요. 보면은 눈가 아직 이렇게 감지도 않았는데 요 밑에 잔주름 끼임 있는 거 혹시 보이실까요? 이쪽 쿠션 바른 쪽은 없거든요. 그래서 이쪽이 대체적으로 좀 더 얇게 발렸고 유분 나오는 거는 뭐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이 피부가 좀 야, 좀 텁텁하다. 이게 좀 느껴지실지 모르겠어요. 쿠션 쪽은 그렇지 않다.
이쪽도 좀 들뜬 느낌. 그래서 이거 손으로 막 바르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냥 손으로 어느 정도 양을 분포하고 스펀지로 바르는 게 더 나은 것 같은? 여기도 반 지우고 조금만 발라가지고 이게 양 조절이 좀 어렵다니까요. 어차피 색깔만 보여드리는 거니까. 아예 없지는 않고 약간은, 약간은 있는 것 같죠? 근데 막 색깔이 칙칙하게 변했다 이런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막 예쁘게 수정이 된다는 모르겠네. 그래도 한 번 한 게 약간 더 두께감이 느껴지기는 하지만 이렇게 끼었던 자국 있죠? 이거 한번 스펀지로 미니까 난리 나요. 왜냐면 딱 지금은 괜찮잖아요. 이렇게 미니까 이렇게 지저분해져요. 약간 스펀지로는 두들겨야 되겠다. 이게 무슨 꿀잠 쿠션? 이라고 하면서 뭐 예쁘게 광이 난다고 하는데 건성인 제 피부에서는 볼따구 부분에 광이 더 올라오거나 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에스쁘아랑 뭐 비슷비슷한 정도의 그런 darkening인 것 같고 darkening이라기보다는 살짝 날아간 느낌이고 또 마찬가지로 저는 이 쿠션이 저한테 막 엄청 촉촉하게 느껴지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 번 더 올려줬을 때 두께감이 느껴지면서 좀 쌓이는, 근데 광은 느껴지지 않는 것 같은. 그래서 오늘 이 에스쁘아 밀크터치 두 가지 쿠션을 비교를 해보면 건성인 저한테는 기존의 에스쁘아 비벨벳 쿠션이 좀 매트하고 좀 더럽게 남아있는 그런 피부 표현이어서 저는 선호하지 않았었는데 이번 파데는 제형이 얇아서 그런지 그런 현상들이 매우 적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피부도 되게 광이 예쁘게 나고 하지만 또 근데 또 엄청 가까이서 보면 각질 부각도 있고 해가지고 또 조금 별로긴 하지만 또 엄청 가까이 보지 않는 이상은 뭐 나름 괜찮아가지고 티가 많이 나는 정도는 아니라서 괜찮았다? 그리고 저는 크게 못 느꼈지만 악건성 분들은 이 속건조를 느꼈다는 후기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기초 좀 신경 써주셔야 할 것 같고 각질이 많으신 분들이나 나는 손으로 진짜 막 발라야지 하시는 분들께는 비추드리고 싶은? 참고로 저는 속건조는 느끼지 못했습니다. 어, 하지만 그 외 피부 타입이시라면 어, 무난하게 데일리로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밀크터치 쿠션은 제가 뭐 따로 말씀드릴 게 처음이랑 많이 바뀐 게 없어가지고 딱히 막 꼭 말씀드리고 싶은 그런 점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리뷰해볼 쿠션은 요 메이크업 포에버의 에이치디 스킨 쿠션입니다. 어, 저도 이번에 요 메이크업 쿠션을 처음 써보는 것 같아요. 이거를 그 레오제이님 영상을 보고 그 르세라핌의 김채원님이 나오실 때 홀려, 홀려가지고 이렇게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결과적으로는 이 리뷰할 때 한 두세 번 쓰고는 손이 가지는 않았습니다. 먼저 외관 보시면 그냥 이렇게 플라스틱에 깔끔한 디자인이에요. 가벼워 보이는? 어, 마치 요 다이소의 오천 원짜리 쿠션 퀄리티랑 사실 막 그렇게 크게 다른 거는 못 느꼈어요. 가격은 열 배가 뭐야? 오구, 열 배도 더 넘는 가격인데 뭐 딱히 저는 못 느꼈다. 그리고 물방울 모양의 퍼프에 제형은 약간 되직하고 쫀쫀하게 느껴졌습니다. 저는 일 알 공이 컬러가 밝은 이십일 호라고 뭐 평균적인 컬러라고 해서 구입을 해봤는데요. 뭐 생각보다 좀 어두운 것 같았어요. 그래도 제 피부가 한 이십일 점 오 호에서 이십이 호 정도라 저는 괜찮았는데 어, 원래 좀 밝은 이십일 호 이런 거 쓰시는 분들은 요거보다 그 윗단계인 일 엔 공공인가? 그게 분명 더 만족스러우실 거예요. 어, 그러면 얘도 바로 얼굴에 발라보겠습니다. 이게 픽싱력과 고정력이 좋은 쿠션이라서 여러 군데 찍어놓고 사용하는 것보다 한쪽씩 바르는 걸 추천드리고, 느껴지실지 모르겠지만 요즘 나오는 쿠션들처럼 제형이 얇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자칫 잘못 바르면 두껍고 좀 텁텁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기초를 튼튼히 하시고 정말 얇게 깔아주셔야 만족하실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처음에는 어? 별론데? 했다가 한 겹만 얇게 발라주니까 오, 괜찮더라고요. 코 모공 커버는 잘 되는 편이었습니다. 이렇게 다 발라줬을 때 매끈 깔끔 그 자체인 거 느껴지실까요? 오늘 보여드릴 제품 중에 가장 광이 없는 그런 세미매트 쿠션인데요. 그래서 평소에 세미매트 쿠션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지속력도 보여드릴게요. 어, 요거는 한 여덟 시간, 아홉 시간 외출 후 집에 돌아온 날 바로 카메라를 킨 건데요. 이게 잠깐 그러다 마는 게 아니라 계속 속건조가 좀 속당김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좀 피부가 불편했습니다. 그리고 T존의 유분을 잘 막아주는지 다른 쿠션들에 비해 어, T존이 유독 유분이 올라오지도 않더라고요.
그거 외에는 끼거나 몽글거리는 곳도 없이 지속을 정말 잘해주고 있다고 느꼈어요. 여기 앞쪽은 살짝 건조한 느낌이 있긴 한데 건성이 매트를 발랐으니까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고, 그래도 이 계절에 건성에 가까운 제가 발랐는데도 이 정도면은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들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darkening 보여드릴게요. 제가 봤을 때는 분명히 있는 것 같거든요. 컬러가 한 톤 자연스럽게 날아간 애가 아니라 그 특유의 붉은 주황색으로 조금 변해요. 그래서 더 밝은 컬러는 사용해보지 않아서 모르겠지만 제가 구입한 이 컬러는 그렇게 느껴졌습니다. 그 위에 수정 화장으로 덧발라 보았을 때 되긴 되지만 조금 더 두꺼워졌고, 그리고 이 쿠션은 밀어서 바르면 절대 안 될 것 같아요. 밀리고 끼고 들뜰 수 있으니까 그냥 조금씩 두들겨 주시는 걸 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이렇게 해서 오늘 요즘에 나온 신상 베이스들 리뷰를 해봤는데요. 베이스는 피부 타입이나 자기가 선호하는 취향에 따라 어, 좋을 수도 나쁠 수도 있는 거라서 본인의 피부 타입이 뭔지, 어떤 걸 좋아하고 선호하는지 잘 생각하셔서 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저 같은 피부 타입에서는 지금 같은 이 계절까지 고려를 한다면 오늘 나온 제품 중에 제일 꼴찌는 저는 메이크업포에버 쿠션이에요. 근데 이게 또 여름이었다면 잘 썼을 것 같기도? 어, 요 밀크터치 제품도 난생 처음 써보는 제품인데 첫인상에서 요 정도면 선빵했다고 생각이 들고, 어, 최근에 나온 에스쁘아 제품들이 제 피부에서는 거의 다 맞지 않았었는데 저도 최근 나온 제품들 중에서는 꽤나 마음에 들었던, 어, 제품이에요. 어, 그리고 제가 저도 많은 분들의 리뷰를 봤는데 이 메이크업포에버 쿠션은 지복합성이나 지성분들이 어, 진짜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컬러 실패를 많이 하신다고 하니까 테스트 꼭 해보시고 구입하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거 쿠션 리뷰를 하겠다라고 어, 인스타 스토리에 올렸었는데 저를 자주 봐주시는 제 구독자분께서 왠지 알라님 셋 다 마음에 안 드실 것 같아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완전 깜짝 놀랐어요. 저 사실 이 셋 중에 뭐 너무 마음에 든다, 또 사고 싶다, 재구매하고 싶다 하는 제품은 없었거든요. 나쁘지는 않지만 굳이 또 이걸로 사고 싶지는 않은 그 느낌. 어, 그냥 저는 그렇게 느꼈다는 점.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또 도움이 될 만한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